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민이의 영화 따라하기, 성민이의 애칭이 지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싱.
주코딩 피디. 예, 주코딩 피디의 영화 따라하기 사월 십삼일 녹화해 보겠습니다.
에헤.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매화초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주성민이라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지금 열심히 무대를 만들어 놨죠.
네.
예, 한번 무대 볼까요? 아, 주코딩 피디의 영화 따라하기. 이번 영화는 제목이 싱이네요.
네, 싱입니다.
그죠? 싱입니다.
뒤에 보시다시피.
예, 시점을 딱 바꿀게요.
<laughs>
어우, 미안해요. 딱 바꿔서 보면, 아, 싱.
네.
이게 무대인데 관람석도 쭉 있어요. 그죠?
네.
어, 그런데 무대라고 하기는 약간 초라하긴 한데 그래도, 아, 싱의 무대구나.
<laughs>
이렇게 누구나 쉽게 알 수 있게 싱이라는 글씨를 멋지게 써놨어요. 그죠?
싱보다 너무 험한데요?
예. 왜요? 아, 약간,
의자도 많이 없고.
어, 그래요. 근데 지금 이번 영화 따라하기의 핵심은 뭐예요? 핵심.
핵심이요?
예. 스토리인가요? 아니면 건축인가요? 아니면 그냥 재미난 코딩 이벤트인가요? 이벤트죠, 이벤트. 그래서 건축도 간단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이벤트를 하는데 싱의 하이라이트, 무대, 극장이 다 망가진 다음에 새롭게 무대를 여는 그 부분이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무대를 일단 부셔주세요. 어떻게 보실까요? 선생님이 여기다가 좀 티엔티를 소환해 줄까요?
많이 소환해주세요.
아, 좋습니다.
명령어로.
한 중간쯤에만 하죠.
명령어로.
여기 배리어로 물이 있고 바깥에 배리어가 있는데 배리어의 일부 부분을 티엔티로 메꿔 볼게요. 야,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요 정도면 됐죠? 한 이 정도 할까요? 물도 막 쏟아지게.
네. 네. 왜 떨어져야 제맛이죠.
예. 티엔티를 이렇게 채웠어요. 이거를 선생님이 화면에 딱 담고 있는 동안 이 극장의 소유주이자 피디이자 주연 배우인, 예, 주코딩 피디가 티엔티를 점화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예. 너무 멋있게 하지 마요. 지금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습니다. 원래는 시간만 충분하다면 지금 티엔티를 이렇게 하나하나 터트리는 게 아니고 화염구를 날려서 하나하나 멋지게 터트리려고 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면 돼요.
예.
보세요.
터트려주세요. 아, 발판을 밟자 redstone 회로를 따라 티엔티가 점화되고 터집니다. 아, 이 극장은 이제 완전히 망했네요. 그죠?
아, 망했습니다.
아, 그게 망했네.
예. 아, 완전히 박살났네요.
어.
어, 너무 무대까지, <laughs> 관람석까지 다 박살났어요.
역시 나.
어때요? 속이 시원한가요? <laughs> 예, 이제는 다시 기적같이 무대를 다시 만들어야죠.
제
그죠?
어떡해요?
바로 clone입니다. Clone. Clone인데 clone을 명령을 하기 전에 보여드릴 게 있어요.
복사?
저 오른쪽 끝에 보면 이미 원본 무대가 저쪽에 복제가 돼 있어요.
우와.
그리고 원본 무대를 지금 터트렸는데 저 원, 복제된 무대를 다시 일로 가지고 오면 돼요. 그죠? 해볼게요.
와, 진짜 많이 써놨는데?
예.
세 개나?
Command도 이미 쳐놨어요. 여기 지금 clone 합니다.
네.
딱 실행을 하면 어, 간판부터 들이서고 뒤에 무대도 원래는 예, 어, 약간의 시간차를 가지고 무대도 기적같이 복구가 됐습니다. 물이 좀 흘러나오고 그러는데 결국은 뭐 물이야 시간 지나면 없어질 테고요. 그죠?
넵.
아, 좋습니다. 극장이 멀쩡히 복구가 됐어요. 이제 마지막 무대를 사람들한테 보여줘야죠. 그죠?
근데 이대로 끝나기는 너무 허무한 거 아닌가요?
여기 끝나지 않으니까 마지막 무대를 보여줘야죠. 마지막 무대는 바로 오징어들의 쇼. 어때요?
오징어.
주코딩 피디가 오징어를 한 이십 마리에서 삼십 마리 정도를, 예?
오.
이쪽에 만들어주세요. 아, 오징어라고 검색을 하는 겁니까? 예?
오.
우리 빨리 squid, 우리 빨리 합시다. 오징어 선생님이 그러면 소환할까요?
아니요, 지금 찾았어요.
찾았어요? 어, 좋아요. 오징어 알을 들고 무대의 수조 안으로, 아, 이, 아, 이 삼십 마리 정도만 하세요.
많이 소환해도 되나요?
너무 많으면 어차피 렉만 걸려요.
아, 많이. 많이 소환하고 싶은데.
아, 좋습니다. 해보세요.
에.
예. 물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어우, 엄청난 양인데, 이게. 예. 이 오징어들이 영화에서처럼 이쁜 모양들은 아닌데, 예, 아주 못생겼긴 하지만 좋습니다.
<laughs>
해보시죠.
됐나요?
자, 이제 파티클 할 거예요. 파티클.
어우야.
됐어요? 그 정도면.
와우.
원래 오징어가 반짝반짝거리면서 멋진 군무를 보여줘야 되는데 얘네들은 그런 걸 못하고 그냥 파티클이라는 command를 소개를 해주면서 그걸로 어떤 멋진 장면이 나오는지 한번 해볼게요. 제일 먼저 선생님 개인 캐릭터한테 파티클 한번 써볼게요. 파티클, 그죠? 파티클의 종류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일 먼저 어, 환한 주민, 어, 환한 주민 또는 뭐 배리어, 뭐 그렇죠.
나 이상 화염구 나오면서.
되게 많은데 토템 해볼까요? 토템?
네!
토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토템 해보죠.
토템이 뭐예요?
토템을 하는데 토템은 이제 그 선생님 위치 기준으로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기까지는 누구나 하는데, 그죠? 맞아요?
네.
여기는 누, 누구나 하죠.
네.
잠깐 멈춰야지 되겠네요. 아, 예. 잠깐 녹화를 멈췄었어요. 그죠?
네.
예, 다시 해보죠.
죄송합니다.
자, 어, 예의 바른 주코딩이었습니다. 주코딩 피디. 예의 바르게 죄송하다고 말했고요. 선생님도 죄송하다고 말해야지 되겠죠. 자, 이어서 하면 파티클, 토템, 현재 위치, 이 다음이 중요해요.
네.
이 자, 다음이, 예, 다음이 뭐냐면 영 점 일,
토템, 토템, 토템. 응?
잠시만요. 영 점 일, 아, 영 점 영, 영 점 영, 영 점 영인데 이게 뭐냐면 방향이에요.
응?
방향.
응?
지금까지는 방향에 대한 개념이 없었죠.
네.
위치에 대한 개념만 있었어요. 그죠?
응.
근데 파티클을 할 때는 방향성도 있어야 돼요. 물론 뭐 화염구를 던질 때, 뭐 눈덩이를 던질 때, 무언가를 이동시킬 때, 이럴 때도 방향성이 있는데, 어, 파티클에서도 마찬가지로 방향성이 있어요. 방향성은 지금 일단은 파티클 내 위치 그대로 파티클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방향성에 해당되는 세 개의 값이 모두 영입니다. 그리고 속도, 얼마나 빨리 번질 것이냐, 이거 한 영 점 일 둘까요? 영 점 일? 영 점 일에 그 다음에 마지막은 개수의 개수, 파티클 개수 천 개 해보죠.
네.
천 개. 그리고 엔터를 딱 쳐보면, 아이고, 너무 꿀렁꿀렁하고 금방 없어지는데.
뭐지? 안 돼요?
방향을 우리 일 해보자. 일. 일 하면 아우, 폭발입니다. 폭발 아주. 어?
잠깐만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영 점 오, 영 점 오. 어, 영 점 오가 이 정도인데.
별거 아닌데요?
어, 그래도 이쁘죠?
네.
그죠? 예. 요거를 오징어들한테 그대로 해줄게요.
네. <laughs>
예, 시간 관계상 좀 전에 아까 일시정지를 했었는데 그 이유는, 어, 동생들이 지금 둘이 왔잖아요. 그죠?
네.
수업하러. 그래서 길게 할 수는 없고 좀 소리, 목소리도 막 들리는데 우리 빨리 해봅시다. 일단 오징어들한테 이 파티클을 주는 방법은 execute예요. Execute.
내 이름도 오징어.
예, entity를 대상으로 하는데 어떤 entity냐 하면 타입이 바로 squid.
네?
Squid가 오징어잖아요. 그죠?
네.
알고 있었죠?
네.
아우, 대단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엔터를 딱 치면
어우, 네.
어우, 렉이 어마어마하게 걸리네요. 어, 근데 물속에 토템 파티클은 눈에 잘 안 띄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죠? 눈에 잘 안 띄어요. 이럴 때는 우리 어, 엔드 로드도 할까요?
장벽,
End road? End road. 딱 하면, 어, 이 정도는 돼야 눈에 띄죠. 그죠?
장벽 엄청 많다.
어떻습니까? 우리 배경을 뒤로 같이 쓸까요? 이 무대를 뒤로 선생님하고 같이 나란히 서서 파티클을 막 터트려 보죠. 일로 잠깐 와주세요.
에.
주코딩 피디의 싱이라는 영화 따라하기 마지막 하이라이트, 아, 오징어들의 멋진 쇼를 보면서 우리 작별 인사를 해봅시다. 여러분,
오랜만에 티엔티 터뜨리스. 티엔티.
아, 티엔티 터트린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네, 그럴까요?
네, 좋습니다. 화면을 보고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해주세요.
한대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